77. 자, 77이 보면 싸 더하기 코가 2분의 루트 2래. 합이 주어졌으니까 일단 기운 거 뭐? 양변 제곱하면 된다, 맞아? 양변 제곱하면 1 더하기 2 싸코. 얘가 2분의 1 1에 나온다고 맞습니까? 그러면 싸코가 넘기면 마이너스 2분의 1, 나눠주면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지금 나오게 되는 맞아요? 그래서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코 제곱, 싸 제곱, 싸 제곱, 코 제곱이니까 통분하면 되겠지, 맞아? 통분하면 싸코 제곱에다가 뭐야? 싸 4제곱 더하기 코 4제곱 된다고. 그러면 얘는 뭐야? 이거 제곱이니까 16분의 1 되고 얘는 뭐야? 곱셈 공식 변형 쓰면 되잖아. 요거 제곱에다가 빼기 2 AB 해주면 되겠지, 맞습니까? 그럼 어차피 싸제곱 더하기 코제곱은 우리가 1인 건 알고 있어요, 맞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냐면 요거는 16으로 바뀌고 얘는 1이고 요게 아까 몇이라고? 16분의 1 빼기 8분의 1 이래 되는 거 맞나요? 그러면 8분의 7, 7이 14 나오는 거 맞죠? 그래서 얘는 뭐 거저 주는 거고. 그 다음에 772번. 772는 지금 뭔데? X제곱 빼기 x 더하기 a는 0. 이거의 한 근이 지금 뭐라 돼 있니? 코사인 더하기 사인 i라 돼 있잖아, 맞아? 근데 어차피 a 값이 실수라고 돼 있기 때문에 a 값이 실수고 한 근이 허근이니까 켤레근을 갖게 되는 거야, 맞아? 그래서 켤레근 때문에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 i가 또 다른 근이 된다. 그래서 뭐다? 두 근의 합, 근과 계수를 쓰면 두 근의 합이 1이라고. 이거 두 개 더해주면 2 코사인 세타가 된다고 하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 나와요. 그러면 뭐야? 3분의 파이인 거 압니다. 3분의 파이 말고 원래 더 있긴 한데 문제에서 범위가 0 이상 파이 미만이라고 해서 여기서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맞죠? 4, 4분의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뭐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a가 되잖아. 이거 두 개 곱하면 뭐야? 코 제곱 더하기 싸 제곱 되겠죠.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서 a 값이 1 나오게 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68번. 자, 이거는 우리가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이거 중학교 1학년 거예요. 너네 분명히 중1 때 다들 맞았을 거야, 알겠지? 네, 지금 여기가 2고 지금 멍멍이의 지금 끈이 3m라 돼 있다고. 그러면 봐봐. 멍멍이 끈이 여기에 묶여져 있다고. 그러면 이쪽으로 쭉 멍멍이가 일직선으로 간다면 총 끈이 3m이기 때문에 이게 1 된다고, 1. 됐니? 그러면 이제 뭐냐면 여기서 묶인 채로 이제 뭐야? 얘가 미친 듯이 막 돌 거 아니야. 돌면 여기도 일직선상이 지금 이렇게 지금 해서 1만큼 갈 수 있다고요. 그러면 멍멍이가 돌 수 있는 데가 뭐냐면 얘를 중심으로 하고 얘가 3짜리 원을 그리면서 지금 뭐다? 이렇게 돌 수가 있다고요. 됐니? 근데 이쪽에서는 여기 막혀 있잖아. 막혀 있으니까 이제 뭐다? 요렇게 이제 돌 수 있다고. 멍멍이가 묶인 채로. 지금 여기 지금 벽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 근데 이게 하필 이 문제에서는 요 남은 끈의 길이가 1이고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이게 1, 1 해서 정확하게 중점이 일치한단다, 알겠지?
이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지금 구하고자 하는 영역의 넓이는 요거 부채꼴 넓이 똑같은 거 두 배 해주고 그 다음 이거 이상하게 생긴 부채꼴 요거 구해주면 됩니다. 알겠지? 그러면 여기가 지금 300, 여기 60도잖아. 여기 60도니까 여기가 뭐라고? 300도라고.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여기 60도니까 여기는 120도라고. 됐니? 그럼 따라서 큰 거를 S1, 작은 거 S2, 이거 S3. 어차피 S2, S3 똑같은 거 알아요. 그럼 S1은 2분의 1에다가 R제곱 세타인데 항상 뭐라고? 이 세타를 할 때는 호도법의 각을 줘야 된다고. 그러면 300도는 지금 뭔데? 180도가 파이니까 300도는 뭔데? 180분의 300파이가 될 거 아니야. 6으로 약분하면 30, 50이니까 3분의 5파이가 나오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뭐다? 3분의 5파이 이렇게 나오게 됐고, 그럼 얘 계산해주면 뭔데? 3 하나 약분되니까 뭔데? 2분의 15파이 이렇게 나오게 되네. 그 다음에 뭐야? S2, S3네. 2분의 1에다가 반지름 1이고요. 그 다음에 120도는 3분의 2파인 거 알잖아, 맞아? 그래서 3분의 2파이다. 그럼 얘는 지금 뭐다? 3분의 파이가 나오게 된다고. 그 구하는 거는 S1, S2, S3 다 더하는 거잖아, 맞아? 그래서 이게 지금 6분의 몇이냐? 3 곱하면 45인가요? 계산 틀리면 틀렸다 좀 해주세요, 요거고 요거 두 배니까 3분의 2파인데 3분의 2파이는 6분의 4파이 되잖아. 그래서 뭐다? 6분의 49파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알겠지? 됐습니까? 이게 약한 사람은 달라고 해라, 알겠지? 이거 안 나올 거긴 한데 혹시나 나오면 진짜 이거 삼각형은 잘 푸는데 애들 오각형을 못 풀거든. 오각형 진짜 어려워서 육각형이랑 달라고 하면 줄게요. 그 다음에 774로 넘어갈게요. 774는 그냥 어려운 그림이 아니다라는 거는 너네가 더 잘 알 거예요, 맞아? 그래서 쫄지만 않으면 좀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있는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란 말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45도는 너희가 발견했는데 글자 읽어서 여기가 지금 O고 여기가 지금 B고 여기가 지금 D고 여기가 지금 A, C, E 지금 이렇게 돼 있다고. 그러면 지금 주어진 게 이거밖에 없거든요. 이 이상한 부분의 넓이가 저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지금 4파이래. 이때 지금 뭐다? 삼각형 AOB 넓이 구해달라. 그러면 지금 모르니까 다 그냥 잡아버리자, 그치? 뭐냐면 내가 얘를 A로 잡아버리고 얘를 B로 잡아버릴게. 됐니? 그러면 여기가 45도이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A가 된다고. 그러면 1대1대 루트 2 때문에 여기가 루트 2A가 된다고.
근데 요게 지금 뭔데? 하나의 부채꼴이잖아. 그럼 얘도 반지름이고 얘도 반지름이라고. 그래서 B가 루트 2a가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첫 번째 발견하는 게 뭐다? B가 루트 2a다. 그래서 처음부터 루트 2a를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지? 자, 두 번째는 이제 뭐야? 요 색칠한 거의 넓이로 가자고. 색칠한 거 넓이 뭐야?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 넓이 빼면 된다고. 그래서 뭐야? 큰 부채꼴은 2분의 1, 그 다음 뭐야? 반지름 b제곱, 45도는 4분의 파이. 작은 부채꼴은 2분의 1, 반지름 a제곱, 4분의 파이. 그러면 8분의 파이 제곱이 묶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뭐다? b제곱 빼기 a제곱인데 b제곱이 2a제곱이라고. 그래서 뭐다? 2a제곱에서 a제곱을 빼준다고. 지금 이거 지금 1번 쓴 거야, 그치? 그러면 뭐야? 얘가 8분의 파이 a제곱이라고. 근데 이게 4파이라며. 그러면 a제곱이 32 나오니까 a는 4루트 2가 나옵니다. 그래서 삼각형 AOB 넓이는 2분의 1에다가 뭐야? B 곱하기 B라고. 그러면 뭔데? B가 지금 뭐가 돼요? 8 됩니다. 8. 맞습니까? 그래서 뭐다? 2분의 1 8 곱하기 8 됩니다. 그래서 몇이다? 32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7호는 그냥 이렇게 직사각형 있고, 여기 지금 뭐 부채꼴 그리고, 여기 뭐 직각이고, 여기가 지금 O고, 여기 지금 수선의 발 내리고 C고, 여기 A고, 여기 지금 세타고, 여기 지금 1이고, 여기 D고 B고 다 적혀져 있지. 그러면 지금 이래 된다고. 지금 관계식이 뭐라 적혀 있냐면 3OC는 AC 곱하기 BD. 우리 알잖아. 빗변이 1이고 여기가 세타면 뭐다? 여기가 코사인 세타고 여기가 사인 세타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반지름 1이잖아, 맞아? 그 다음에 이게 1이고 이게 세타면 여기가 뭐가 돼? 탄젠트라고 하는 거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다고. 맞습니까? 그러면 3OC 3 코사인 세타는 AC 사인 세타, BD 탄젠트 세타. 뭐야? 탄젠트가 사인과 코사인 섞여 있으면 코분의 사로 바꾸라며. 그럼 양변에 코를 곱해주면 3코 제곱은 4제곱이 됩니다. 맞아? 근데 4제곱 코제곱은 뭔데? 4제곱이 1 빼기 코제곱이잖아. 그러면 4코 제곱이 1, 코제곱이 4분의 1, 코사인이 양수니까 2분의 1 이렇게 나온다고. 맞아? 근데 이게 필요 없겠다. 코사인 제곱이 4분의 1 이렇게 나왔잖아. 그래서 코사인 제곱이 4분의 1까지만 적을게, 알겠지? 됐습니까? 그럼 우리는 알잖아. 4제곱 더하기 코제곱이 1이기 때문에 얘가 4분의 1이면 얘는 4분의 3이 되었지. 합이 1 나온다고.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뭔데? 사인 제곱 빼기 코사인 제곱이라며. 그 요거 제곱 빼면 되잖아. 뭐야? 2분의 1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 필요한 것만 그릴게. 그 뭐냐면 요거 있잖아. 지금 작은 원, 작은 원 여기 있는 그 6개의 원, 작은 원 하나 그리고 요거 지름 이래 되고, 큰 원의 중심 그래서 지금 그림이 이런 식으로 지금 그려져서 이 부분에 지금 넓이 6배를 하는 거잖아, 지금. 맞죠? 근데 지금 뭐냐면 정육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지금, 아니, 정육각형이 지금 있는데 반지름이 지금 2라고 돼 있거든. 큰 원의 반지름이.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지금 알잖아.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큰 원이 있으면 여기에 지금 뭐다? 정육각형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 지금. 그럼 요게 지금 지름이잖아, 지름. 맞나요? 근데 그림 너무 이상하다. 하여튼. 그럼 우리가 이거 알잖아. 이거 6개의 삼각형 넓이 지금 다 똑같다라는 거 알잖아, 맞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 중심 있으면 요렇게. 그냥 이게 2면 여기도 2고 여기도 2고 여기 다 2라는 거 안다고. 그래서 뭐다? 지금 이 작은 원이 여기잖아, 작은 원이. 그래서 뭐다? 요 길이가 2인 거 우리가 안다고, 맞아? 이거는 뭐 상식. 그거 알고 시작해야 된다, 바로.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저 색칠 한 개를, 색칠 한 개, 색칠 6개가 답인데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 정삼각형에서 이 반원을 통째로 뺄 거야, 반원을. 근데 반원을 빼면 지금 뭐다? 요놈의 활꼴 두 개가 두 번 빠지게 된다고, 맞아? 그래서 뭐다? 활꼴 두 개를 다시 더해주면 된다는 거 우리가 알잖아, 맞지? 그러면 이제 뭐가 되니? 정삼각형 넓이는 쉽잖아. 이거 어차피 2니까 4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의 제곱 요래 되고, 뭐야, 지름이 2니까 반지름 1 되잖아, 맞아? 그래서 반원은 파이 r 제곱에 나누기 2니까 2분의 파이 요래 나오고, 얘는 두 개에다가 이제 저 활꼴만 우리가 열심히 계산을 하면 된다고, 맞아? 그래서 이 활꼴은 어떻게 해? 작은 원의 중심이랑 원위의 점을 연결해주고, 그럼 이런 부채꼴이 있는데 이런 부채꼴에서 뭐다? 요 삼각형을 빼주면 된다고. 근데 이 삼각형도 뭐다? 정삼각형이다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다고. 이거 증명 저번에 한번 해줬다. 그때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작은 원이 있고 이렇게 있고 지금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게 되면 여기랑 여기를 연결하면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90도라서 여기가 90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여기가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60도가 된다고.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돼? 30도가 된다고. 이거 뭐야? 얘가 30도니까 뭐야? 중심이랑 이어버리면 원주각이 30이니까 중심각은 60도가 돼서 60, 60이니까 뭐다? 정삼각형 된다고 했습니다. 알겠지? 기억나죠? 그럼 이제 뭐다? 정삼각형 넓이는 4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의 제곱 빼기, 그 다음 부채꼴 넓이 2분의 1의 r제곱 세타, 2분의 1의 r제곱 세타, 이렇게 된다 했습니다. 맞아? 그럼 얘는 루트 3 된다 했고, 여기 빼기 2분의 파이가 있고, 여기 안에 지저분한 거 좀 계산 좀 하자. 그럼 여기 4분의 루트 3 나오고, 여기 빼기 6분의 파이가 나옵니다. 그러면 루트 3 빼기, 아니 루트 3 더하기 2분의 루트 3이니까 2분의 3 루트 3 나오나요?
그 다음에 요거 몇이냐? 빼기 3분의 파이랑 빼기 2분의 파이니까 빼기 6분의 5파이 맞나요? 아닌데? 뭐가 이상한데? 나 뭐 틀린 거 있는 거 아니니? 맞는 건가? 맞니 틀리니? 얘기 좀 해줘. 뭐가 틀린 것 같은데? 아닌가? 맞고 맞고.
아, 이거 플러스.
바보 아니? 이거 두 개 부호 반대잖아. 부채꼴에서 삼각형 빼야 되잖아. 부채꼴에서 삼각형 빼야지 활꼴 나오잖아. 너네는 왜 지적을 안 하냐? 부채꼴에서 삼각형 빼야 된다, 그치? 이게 부채꼴, 삼각형. 그럼 요렇게 된단다, 알겠지? 됐습니까? 그럼 여기도 바뀌어야 된다. 여기가 지금 뭐야? 루트 3 빼기 2분 루트 3 2분 루트 3 나오고, 그 다음 뭐야? 여기 플러스 3분의 파이. 그러니까 뭐야? 빼기 6분의 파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 됐습니까? 그러면 얘는 6배 해주면 되잖아. 답이 6배니까 3루트 3 빼기 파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요. 맞습니까? 부채꼴 빼기 삼각형이잖아, 맞지? 활꼴 구할 때. 부채. 내가 이게 잘못해도 왜 얘기를 안 하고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냐?